안녕하세요, 하피티비입니다. 브래드 피트가 최근 자신의 오디오 공간을 공개했습니다. ATC 스피커가 돌비 애트모스로 완벽하게 세팅된 공간이었어요. 인테리어도 정말 끝내주죠. 브래드 피트의 오디오 공간 어떤 곳인지 하피TV가 분석합니다. 브래드 피트의 오디오 공간은 사실 레코딩 스튜디오입니다. 그의 소유고요. 이 스튜디오는 브래드 피트가 소유한 와이너리, 프랑스 남부 프로방스에 위치한 ChateauMiraval 와이너리에 위치합니다. 이 와이너리는 2011년 브래드 피트와 안젤리나졸리가 350억 원에 매입한 곳이죠. 두 사람이 우연히 이곳에 여행을 왔다가 이곳의 풍광에 매료돼 바로 구입했다고 합니다. 이곳의 면적이 무려 320만 제곱미터, 여의도의 크기라고 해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2014년 두 사람이 결혼식을 올린 것도 바로 샤토 미라발이죠. 브래드 피트는 와이너리 원주인이었던 와인 양조가 파비뉴 페랑의 협조를 얻어 새로운 와인을 생산하는데요. 파비뉴 페랑은 샤또 드보카스텔이라는 걸출한 와인을 생산하는 인물이죠. 꾸들레 루즈 같은 경우는 가격도 비싸지 않고 맛도 괜찮습니다. 보시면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브래드 피트는 이 사람과 손을 잡고 2012년부터 로제 샴페인 플로르 드 미라발을 선보였는데요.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었죠. 아무래도 브래드피트, 안젤리나 졸리의 후광을 업은 탓일 겁니다. 저는 이 와인 마셔본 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았습니다. 브래드 피트와 안젤리나 졸리가 이혼한 지금 두 사람은 미라발 소유권을 두고 분쟁 중이죠. 이혼의 원인이 술인데 술 비즈니스를 이어가는 피트가 졸리는 탐탁치 않다고 해요. 하지만 지분 60%를 가진 브래드 피트는 미라발의 비즈니스를 더욱 몰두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라발 브랜드의 화장품 비즈니스도 시작했고 이번 레코딩 스튜디오도 바로 그 일환이죠. 와이너리에 있는 레코딩 스튜디오 뜬금없어 보일 겁니다. 하지만 이 스튜디오는 브래드 피트가 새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 전설로 불렸던 미라발 스튜디오를 부활한 것입니다. 미라발 스튜디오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프랑스 재즈 피아니스트 자크 루시에, 국내에도 널리 알려졌죠. 과거부터 너무 좋은 앨범들이 많습니다. 블루레이로 발매된 라이브도 명작이라 할 수 있죠. 1970년대 중반 자크 루시에는 기존 레코딩 스튜디오에 불만을 품고 1977년 프랑스 최고의 레코딩 스튜디오를 자신이 보유하고 있던 와이너리에 만듭니다. 그것이 바로 미라발 스튜디오였어요. 본인이 피아니스트였던 만큼 어쿠스틱 울림이 좋은 스튜디오를 만들었던 거죠. 이후 미라발 스튜디오는 타고난 음질로 소문이 납니다. 미라발 스튜디오를 사랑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영국 뮤지션들이었어요. 핑크 플로이드의 걸작 The Wall은 당시 센세이션한 사운드로 세상을 놀래켰죠. 바로 이 앨범을 미라발 스튜디오에서 녹음했습니다.
이후 엘튼 존, 웸, 스팅, 샤데이 같은 걸출한 영국 뮤지션들이 이 스튜디오를 찾습니다. 영국 뮤지션들은 애비로드와 같은 훌륭한 스튜디오가 자국에 있음에도 새로운 음을 만들어낼 수 있는 스튜디오가 있다면 도전을 마다하지 않았죠. 이게 영국 뮤지션의 위대한 점이라 생각합니다. 영국 뮤지션이 사랑한 뮌헨의 뮤직랜드 스튜디오도 조르지오 모로더 영상에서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전설적인 SSL 믹서를 프랑스 최초로 설치한 곳도 미라발 스튜디오였어요. 그런데 자크 루시에가 70대에 접어들고 예전처럼 활동하지 못하게 되니 자연히 스튜디오에 열중하지 못하게 됩니다. 1998년 와이너리를 와인 사업가 톰 보브에게 매각하고 스튜디오도 2006년 뮤즈 앨범 작업을 마지막으로 문을 닫습니다. 2011년 인수한 브래드 피트는 스튜디오 재건에 대해 잠시 고민했지만 하지 않기로 했다고 해요. 그런데 미라발 브랜드를 더욱 극대화하기 위해 미라발 브랜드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내려면 스튜디오가 꼭 필요하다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스튜디오 부활 결단을 내리고 스튜디오 운영을 맡길 프로듀서로 다미앵 캥타르를 데려와요. 다미앵 캥타르는 프랑스 출신의 프로듀서이자 엔지니어입니다. 1991년생이니 이제 31살인데 그 능력이 놀라워요. 이미 2016년 25살의 나이로 에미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사운드의 장인 브라이언 이노에게 인정받아 그와 작업합니다. 우리에게는 프렌치스 앨범으로 잘 알려져 있죠. 몇 해 전 놀라운 연주와 음질로 호평받았던 프렌치스의 비창을 바로 이 다미앵 캥타르가 레코딩했습니다. 그리고 돌비애트모스 뮤직 시대에 일찌감치 눈을 떠 프랑스 최초의 돌비애트모스 인증 스튜디오도 열었어요. 런던 필하모닉과 작업한 돌비애트모스 트랙은 바로 그가 믹싱한 것입니다. 이렇게 빼어난 행보를 보이던 그를 브래드 피트가 픽업한 거죠. 그리고 그와 함께 1년 동안 세계 최고의 스튜디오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요. 새로운 미라발 스튜디오는 그야말로 끝내줍니다. 인테리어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ATC 스피커를 쓰고 전면에 거대한 유리벽이 있어 현재 세계 최고의 스튜디오를 만들고 있는 노스워드 어쿠스틱스의 설계인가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참고로 노스워드 어쿠스틱스는 사운드의 명가 스털링 사운드, 프랑스의 DSD 마스터링 스튜디오, 포칼과 맨리의 스튜디오를 설계 시공한 회사입니다. 일단 전경부터 보시죠. 인테리어 기가 막히죠. 콘솔 테이블 디자인도 멋지고 또 스피커를 화이트 컬러가 없는 모델들을 모두 화이트로 커스텀 페인팅했네요. 일단 기기는 기존의 미라발 스튜디오에 사용했던 기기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업그레이드 했다고 해요. 심지어 과거에 쓰던 빈티지 마이크를 그대로 모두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콘솔에는 메인 모니터 스피커로 베어풋 마이크로 메인 26를 쓰지만 후면에는 과거의 SSL 콘솔을 그대로 쓰는데 여기에는 헤드 타입 30 마크 2를 쓰고 있네요. 좋다는 기기는 다 가져놓은 것 같습니다.
이곳에 특기할 만한 점은 바로 ATC 스피커로 돌비 애트모스 시스템을 꾸몄다는 점인데요. 시스템 구성이 9.6.6 채널로 보이는데 일반적인 돌비 애트모스 스튜디오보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홈시어터 구성에 좀 더 가깝다 할 수 있을 겁니다. 돌비 애트모스 환경을 구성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셔도 좋은 디자인이죠. 프론트와 센터에는 ATC SCM 300 ASL Pro를 쓰고 있고요. 사이드 스피커는 우퍼가 12인치인지 15인치인지 다소 애매한데요. 아래에 있는 서브우퍼가 SCS 70으로 보이네요. 그러면 SCM ASL에 SCS 70을 타워로 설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스피커를 매립으로 설치한 것은 SBIR, 스피커가 뒷벽에 영향을 받아 특정 주파수에 dip이 생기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함이죠. 레코딩 스튜디오에서는 이런 install을 선호합니다. 앞서 언급한 노스워드 어쿠스틱스도 바로 이 점 때문에 글래스 안에 스피커를 매립하는 방식을 자신의 시그니처로 삼고 있어요. 스털링 스튜디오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죠. 그리고 천정에는 SCM 45 ASL Pro 6개를 달았습니다. 보시면 모두 sweet spot을 정확하게 향하도록 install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천정도 1차 반사음을 조절하기 위해 적절하게 tilt를 주고 있죠. 스튜디오 내부는 높은 천장과 함께 석재를 써서 자연스러운 울림을 만들어내도록 했다고 해요. 미라발 스튜디오는 깔끔하고 세련되지만 정확한 음을 들려줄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설계, 그러면서도 아름다움을 잃지 않는 공간을 완성했네요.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참여한 공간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오너인 브래드 피트가 예산을 아끼지 않았다는 의미겠죠. 이곳에서는 돌비 애트모스 music은 물론 영상 편집도 가능하다고 해요. 브래드 피트는 영화 제작사 플랜B도 소유한 만큼 일부 작업도 이곳에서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스튜디오의 장점은 기기에만 머무르지 않죠. 아티스트의 영감을 듬뿍 자극할 남부 프랑스의 아름다운 자연이 있으니까요. 브래드 피트는 스튜디오뿐만 아니라 아티스트가 녹음하며 머무를 수 있는 숙소를 내부에 마련했고 셰프도 함께해서 최고의 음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저는 일 외에 유일한 취미가 여행인데요. 이탈리아에는 와이너리에 직접 묵을 수 있는 아그리투리스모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낮에는 와이너리 투어도 하고 저녁에는 와이너리에서 제공하는 식사를 맛보고 와이너리 내에 있는 숙소에서 잠을 자는 것이죠. 3년 전 2주 정도 투스카니 지역의 아그리투리스모 투어를 한 적이 있는데요. 무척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불가능하겠습니다만 혹 기회가 된다면 미라발 스튜디오에 방문해 사운드도 즐기고 그곳에 머무르며 와인과 음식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세계 최고의 스튜디오 중 하나로 등극한 미라발 스튜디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브래드 피트가 여전히 와이너리 소유권을 두고 졸리와 소송 중입니다만 이렇게 투자를 아끼지 않고 스튜디오까지 연 것은 제대로 운영해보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앞으로 미라발 스튜디오 최고의 엔지니어 다미앵 캥타라와 함께 멋진 음을 만들어 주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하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